안녕하세요. 캠핑용품 추천하는 남자 캠추남입니다. 캠핑을 가면 아마도 숯불에 고기를 많이 구워 드실 겁니다. 아마 아빠들은 고기만 굽다가 같이 먹지도 못하고 소외되는 경험 있으실 겁니다. 이제는 아빠들도 더 이상 외로이 혼자 고기를 굽지 않아도 됩니다. 바로 IGT 사이즈에 맞게 제작된 NH사의 바베큐 그릴입니다. 원터치 방식이라 1초 설치 가능하며 구매 후 지금까지 10회 이상 사용한 듯한데 아직까진 별 문제 없이 잘 사용 중입니다. 사이즈는 1유닛, 2유닛 두 가지 사이즈가 있으니 선택하시면 되고, 저는 현재 1유닛을 사용 중으로 3가족이 불편함 없이 잘 사용하고 있습니다. 이 제품은 IGT 사이즈에 맞게 제작이 되었으며 단독으로도 사용 가능하지만 테이블에 올려서 사용하는 걸 추천드립니다. 제가 사용하는 테이블은 스노우피크사의 지카로 테이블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개인적으로 지카로 테이블과의 조합을 너무 만족하고 있지만 최근에는 가성비 넘치는 IGT 호환 가능한 여러 테이블이 계속 출시되고 있으니 용도와 개인 취향에 맞는 디자인으로 선택하시면 됩니다. 기본으로 포함된 그릴은 일회용 퀄리티라서 그릴은 추가로 구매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만원대 제품으로 가족 또는 지인들과 함께 즐거운 숯불 요리를 즐겨보세요. 링크는 제품 하단 더보기란을 참고해주세요. 이상 캠추남이었습니다.